유님 안녕하세요. 바쁘신 직장인 여러분, 아침 식사 굶고 출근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세요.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도 힘드시죠? 단백질 쉐이크로 식이섬유가 가득 들어있는 영양소로 아침 식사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? 간편한 식사 오 분이면 해결됩니다. 간편하고 흔들흔들 쉐이크, 쉐이크 쉐이크 흔들기만 해도 식사가 간편 해결되니 식사 바꾸고 싶고 구매가 필요하신 분은 코칭이나 필요하신 분은 언제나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구매하고 싶으면 전화 문자 해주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